밥은 줄였는데 혈당이 왜 안 떨어질까요? 이 질문을 정말 많이 받습니다. 당뇨 진단 받으시고 나서 흰쌀밥을 반으로 줄이셨다는 분들 정말 많으세요. 그런데 한 달이 지나도 두 달이 지나도 혈당 수치는 그대로예요. 왜 그럴까요? 답은 의외로 간단합니다. 밥보다 더 강력한 당지수 폭탄 음식들 때문이에요. 저는 15년째 영양대사학을 연구하고 있는 신하연입니다. 그동안 수백 명의 당뇨 환자분들과 함께 식단 실험을 진행하면서 정말 놀라운 사실을 발견했어요. 대부분의 분들이 밥은 조심하시면서도 정작 혈당을 폭발시키는 진짜 주범들은 전혀 의식하지 못하고 계시더라고요. 심지어 건강식이라고 생각하면서 매일 드시는 음식들도 있었습니다. 오늘은 실험 데이터를 바탕으로 당뇨 환자분들이 반드시 끊어야 할 세 가지 음식을 과학적으로 분석해 드리겠습니다. 이 세 가지만 제대로 알고 계셔도 여러분의 혈당 관리는 완전히 달라질 수 있어요. 특히 마지막 세 번째는 건강식으로 착각해 매일 드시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이걸 모르시면 아무리 약을 바꿔도 혈당은 절대 잡히지 않아요. 제가 연구실에서 만난 분들 중에는 약을 세 가지나 드시면서도 혈당이 200 넘게 나오시던 분이 계셨어요. 그런데 이 세 가지 음식만 정확히 파악하고 식단을 바꾸신 후 석 달 만에 혈당이 정상 범위로 돌아오셨습니다. 약도 반으로 줄이셨고요. 그분이 하신 말씀이 지금도 기억나요. 진작 알았더라면 이렇게 고생하지 않았을 텐데 왜 아무도 정확히 말해주지 않았냐고요. 여러분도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그 답을 정확히 아시게 될 겁니다. 그리고 내일부터 당장 무엇을 바꿔야 하는지, 어떻게 드셔야 하는지도 명확해지실 거예요. 오늘 내용이 여러분의 혈당 관리에 어떤 변화를 가져올지 댓글로 꼭 알려주세요. 제가 작년에 만난 68세 박영수님 이야기를 먼저 들려드릴게요. 박영수님은 당뇨 진단을 받으신 지 5년이 넘으셨는데 혈당이 도무지 잡히지 않으셨대요. 약도 두 가지나 드시고 계셨고 밥도 반 공기로 줄이셨는데 공복 혈당이 170을 넘었어요. 본인은 정말 열심히 관리하신다고 생각하셨죠. 그런데 제가 박영수님의 하루 식단을 자세히 들어보니까 문제가 바로 보이더라고요. 아침에 식빵 2장에 잼 발라 드시고 점심엔 칼국수나 냉면, 저녁엔 밥 반 공기에 국수사리를 추가로 드셨어요. 간식으로 믹스커피 3잔, 그리고 수박을 건강식이라며 한 접시씩 드셨습니다. 박영수님은 밥을 줄였으니 괜찮다고 생각하셨는데 실제로는 밥보다 더 무서운 음식들을 매일 드시고 계셨던 거예요. 저는 박영수님께 딱 세 가지만 바꿔보시자고 제안드렸습니다. 빵이랑 면을 끊고 흰쌀밥을 현미밥으로 바꾸고 믹스커피 대신 블랙커피나 보리차를 드시라고요. 그리고 과일은 식후에만 주먹 크기 한 조각만 드시라고 말씀드렸죠.
박영수님은 반신반의하셨지만 딱 석 달만 해보시겠다고 하셨어요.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한 달 만에 공복 혈당이 140으로 떨어졌고 석 달 후엔 120까지 내려갔어요. 약도 한 가지로 줄일 수 있었습니다. 박영수님이 제게 하신 말씀이 아직도 생생해요. 밥만 줄이는 게 답이 아니었다는 걸 이제야 알았다고, 진작 이렇게 구체적으로 알려주는 사람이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하시더라고요. 여러분도 혹시 박영수님처럼 밥은 줄이셨는데 혈당이 안 잡히고 계신가요? 그렇다면 오늘 이 영상이 여러분의 혈당 관리 방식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 중요한 지혜가 될 겁니다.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듣고 실천하셔야만 진정한 변화를 경험할 수 있어요. 혹시 아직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지 않으셨다면 지금 바로 눌러주세요. 이 채널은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을 응원합니다. 이런 중요한 정보를 더 많은 분들이 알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시면 더 좋은 연구 결과와 실용적인 정보를 계속 전해드릴 수 있어요. 끝까지 보시면 왜 지금 당장 여러분의 작은 습관을 바꿔야 하는지 분명하게 깨닫게 되실 겁니다. 그럼 이제부터 당뇨 환자분들이 반드시 끊어야 할 세 가지 음식이 무엇인지, 왜 이 음식들이 혈당을 폭발시키는지, 그리고 무엇으로 대체해야 하는지 하나씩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식습관을 바꾸는 작은 실천만으로도 충분히 혈당은 안정될 수 있어요. 그래서 이제는 우리 일상에서 혈당과 직접 연결되는 음식들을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가장 먼저 말씀드릴 음식은 바로 빵, 떡, 면입니다. 이 세 가지의 공통점이 뭘까요? 바로 가루로 만든 음식이라는 거예요. 정제 탄수화물, 즉 곡물을 갈아서 가루로 만든 후 다시 반죽해서 만든 음식들이죠. 이런 음식들의 당지수는 대부분 80에서 90 이상입니다. 설탕이랑 거의 비슷한 수준이에요. 흰빵, 식빵, 단팥빵, 떡, 라면, 칼국수, 냉면, 우동 모두 여기에 포함됩니다. 여러분 중에 아침에 식빵 드시는 분들 많으시죠? 점심에 칼국수나 냉면 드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저녁에 라면 한 개 끓여 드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그런데 이 음식들이 혈당을 얼마나 빠르게 올리는지 아시나요? 서울대병원 대사센터에서 진행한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빵이랑 면류 중심으로 드시는 그룹과 잡곡밥 중심으로 드시는 그룹을 비교했어요. 같은 열량을 섭취했는데도 빵과 면을 드신 그룹의 식후 혈당 상승률이 잡곡밥 그룹보다 2.3배나 높았습니다. 왜 이런 차이가 날까요? 빵은 식감이 부드러워서 소화가 정말 빨라요. 씹는 순간부터 입안에서 당으로 분해되기 시작하고 위장에서도 빠르게 흡수됩니다. 그래서 혈당이 오르는 속도가 폭발적이에요. 떡도 마찬가지예요. 찹쌀떡은 당지수가 90이 넘어요. 쌀을 가루내서 반죽한 후 찐 거니까 쌀알 그대로 먹는 것보다 훨씬 빠르게 흡수되는 거죠. 제가 만났던 58세 여성분 이야기를 하나 더 해드릴게요. 이분은 아침에 식빵 2장, 점심엔 칼국수, 저녁엔 라면을 자주 드셨어요. 본인은 밥을 거의 안 드시니까 괜찮다고 생각하셨죠.
그런데 공복 혈당이 150을 계속 유지했어요. 제가 빵이랑 면을 끊어보시라고 권해드렸고 그 대신 통귀리 오트밀이나 삶은 고구마, 두부면, 곤약면을 드시라고 했습니다. 석 달 후 다시 만났을 때 이분의 공복 혈당은 110으로 떨어져 있었어요. 이분이 뭐라고 하셨는지 아세요? 빵이 이렇게 무서운 음식인 줄 몰랐다고, 빵 두 조각이 밥 한 공기보다 더 위험하다는 걸 이제야 알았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럼 빵이랑 면을 끊으면 뭘 드셔야 할까요? 빵 대신엔 통귀리 오트밥이나 삶은 고구마를 드세요. 오트밥은 식이섬유가 풍부해서 혈당을 천천히 올려줍니다. 고구마도 쪄서 드시면 당지수가 55 정도로 낮아요. 면 대신엔 곤약면이나 두부면을 활용하시면 됩니다. 요즘은 마트에서도 쉽게 구할 수 있어요. 떡 대신엔 현미경단백질볼 같은 무당 제품을 찾아보세요. 조금만 바꾸면 충분히 대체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하루에 빵이나 면을 몇 번이나 드시나요? 아침에 식빵 한 장, 점심에 칼국수 한 그릇, 이런 식으로 드시는 분들 계시죠? 댓글로 여러분의 하루 빵과 면 섭취 횟수를 솔직하게 남겨주세요. 함께 확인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두 번째로 말씀드릴 음식은 바로 흰쌀밥입니다. 그럼 밥도 먹으면 안 되나요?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밥을 아예 먹지 말라는 게 아니에요. 흰쌀밥 대신 현미나 잡곡밥으로 바꾸시라는 겁니다. 흰쌀은 벼에서 겉껍질과 미강층을 다 벗겨낸 거예요. 이 과정에서 식이섬유가 90% 이상 사라집니다. 식이섬유가 사라지면 어떻게 될까요? 소화 속도가 빨라져요. 그러면 혈당이 급격하게 올라갑니다. 흰쌀밥의 당지수는 90입니다. 설탕이랑 거의 똑같아요. 반대로 현미는 당지수가 55 정도예요. 귀리는 더 낮아서 40 정도밖에 안 돼요. 이게 바로 식이섬유의 힘입니다. 제가 2022년에 연구팀과 함께 진행한 실험이 있어요. 같은 열량을 기준으로 흰쌀밥을 드신 그룹과 현미 귀리밥을 드신 그룹을 비교했습니다. 흰쌀밥을 드신 그룹은 식후 혈당이 68 올랐어요. 그런데 현미 귀리밥을 드신 그룹은 37밖에 안 올랐습니다. 거의 절반 수준이에요. 식이섬유가 혈당 흡수를 브레이크처럼 늦춰주는 거예요. 쌀의 껍질은 단순한 껍데기가 아니라 혈당 조절 장치입니다. 현미나 귀리 같은 통곡물은 그 장치를 그대로 가지고 있는 거고요. 그래서 당뇨 환자분들은 반드시 흰쌀밥을 끊고 잡곡밥으로 바꾸셔야 해요. 64세 남성분 이야기를 하나 해드릴게요. 이분은 현미는 소화가 안 된다며 평생 흰밥만 드셨어요. 그런데 당화혈색소가 8.1이었습니다. 정상은 5.7 이하인데 이분은 거의 2배 가까이 높았던 거예요. 제가 현미 50%, 잡곡 50%로 섞어서 드셔보시라고 권했어요. 처음엔 식감이 불편하시다고 하셨는데 압력밥솥에 물을 약간 넉넉하게 넣으니까 훨씬 부드러워졌대요.
6개월 후 다시 검사를 받으셨는데 당화혈색소가 7.0으로 떨어졌어요. 1.1이나 내려간 거예요. 이분이 제게 하신 말씀이 인상적이었어요. 현미가 이렇게 효과가 있는 줄 알았으면 진작 바꿨을 텐데 왜 아무도 강하게 말해주지 않았냐고요. 그럼 어떻게 드시면 될까요? 현미 5, 귀리, 보리, 콩 이렇게 비율로 섞어보세요. 압력밥솥에 물을 평소보다 조금 더 넣으시면 식감이 훨씬 좋아집니다. 처음엔 흰쌀이랑 반반 섞고 2주마다 현미 비율을 늘려가시면 돼요. 이렇게 하면 몸도 천천히 적응하고 맛도 크게 이상하지 않아요. 세 번째로 말씀드릴 음식은 바로 숨은 설탕입니다. 당뇨는 단맛이 아니라 습관이 문제예요. 설탕은 여러분이 생각지도 못한 곳에 숨어 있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게 믹스커피예요. 여러분 중에 아침마다 믹스커피 한 잔씩 드시는 분들 많으시죠? 믹스커피 한 봉지에는 설탕이 6g에서 8g 들어있어요. 하루에 3잔 드시면 각설탕 15개를 드시는 거랑 똑같습니다. 믹스커피는 커피가 아니라 설탕 음료예요. 커피는 조금 들어있고 대부분이 설탕이랑 크림이에요. 그래서 당뇨 환자분들은 믹스커피를 반드시 끊으셔야 합니다. 블랙커피나 아메리카노로 바꾸시거나 아니면 보리차나 결명자차를 드세요. 음료수나 이온 음료도 마찬가지예요. 콜라 한 캔에는 설탕이 35g 들어있어요. 각설탕 거의 10개 가까이 되는 양입니다. 운동 음료도 건강에 좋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많은데 대부분 액상과당으로 만들어져요. 액상과당은 일반 설탕보다 혈당을 더 빠르게 올려요. 과자나 시리얼도 조심하셔야 해요. 달달한 과자는 단순당 덩어리인데다가 트랜스 지방까지 들어있어서 혈관에 염증을 일으킵니다. 당뇨 환자분들은 혈관 관리도 중요한데 과자는 혈당도 올리고 혈관도 망가뜨려요. 그런데 가장 조심하셔야 할 건 바로 달콤한 과일입니다. 과일은 건강식 아니에요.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정말 많으세요. 물론 과일에는 비타민이랑 미네랄이 들어있어요. 그런데 당뇨 환자분들에게 과일은 영양이 아니라 용량의 문제입니다. 수박, 포도, 망고, 바나나 이런 과일들은 당지수가 굉장히 높아요. 수박은 72, 바나나는 60이에요. 이런 과일을 한 접시 가득 드시면 혈당이 폭발합니다. 제가 만났던 60세 여성분은 건강식이라고 생각하고 매일 수박을 한 통씩 드셨어요. 공복 혈당이 170이었는데 본인은 왜 안 떨어지는지 이해를 못하셨죠. 제가 과일 양을 줄이고 반드시 식후에만 드시라고 했어요. 하루에 주먹 한 개, 사과로 치면 반쪽 정도만 드시고 공복엔 절대 드시지 말라고 했습니다. 한 달 후 공복 혈당이 120으로 떨어졌어요. 이분이 충격받으신 게 과일이 이렇게 무섭다는 걸 몰랐다는 거예요. 과일은 나쁜 음식이 아니에요. 다만 당뇨 환자분들은 양 조절이 정말 중요합니다. 하루에 주먹 한 개, 그것도 식후에만 드세요. 공복에 과일 드시면 혈당이 급격하게 올라요. 식후에 드시면 다른 음식이랑 섞여서 천천히 흡수됩니다.
그럼 이 세 가지 음식을 끊으면 뭘 드셔야 할까요? 빵 대신 통곡물, 흰쌀 대신 잡곡밥, 설탕 대신 천연 단맛을 활용하세요. 스테비아나 알룰로스 같은 대체 감미료도 괜찮아요. 음료 대신 물이나 보리차, 과일 대신 방울토마토나 오이 같은 저당 채소를 드시면 됩니다. 혹시 여러분도 매일 아침 믹스커피로 하루를 시작하시나요? 하루에 몇 잔이나 드시는지 그리고 언제부터 드셨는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저처럼 하루 4잔씩 마시던 분들도 계실 거예요. 여러분의 솔직한 이야기가 다른 분들에게도 큰 도움이 됩니다. 이 세 가지만 바꾸셔도 혈당은 2주 만에 반응을 보이기 시작합니다. 제가 15년간 연구하면서 확신하는 건 약보다 식단이 더 강하다는 거예요. 물론 약도 중요해요. 하지만 식단이 잘못되면 아무리 약을 먹어도 혈당은 절대 안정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는 이 세 가지 음식을 어떻게 생활 속에서 실천할 수 있는지 더 구체적인 방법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건강보조식품에 관심이 많으세요. 비타민이나 오메가3, 크롬, 알파리포산 같은 영양제들이요. 물론 이런 제품들이 도움이 될 수는 있어요. 하지만 제가 강조하고 싶은 건 비타민보다 더 강한 건 식이습관의 균형이라는 겁니다. 당뇨약은 검증된 치료제예요. 혈당을 낮추는 효과가 명확하죠. 그런데 건강보조식품은 효과가 있을 수도 있다는 수준이에요. 광고에선 엄청난 효과를 말하지만 실제로는 개인차가 크고 과학적 근거도 약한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저는 보조식품보다 기본 식단을 먼저 바로잡으시라고 권해요. 식단의 기본은 순서예요. 채소를 먼저 드시고 그 다음 단백질, 마지막에 탄수화물을 드세요. 이 순서만 지켜도 식후 혈당이 평균 30에서 40 내려갑니다. 왜 그럴까요? 채소에 들어있는 식이섬유가 위장을 먼저 채우고 탄수화물이 흡수되는 속도를 늦춰주기 때문이에요. 예를 들어볼게요. 밥을 먼저 한 숟가락 드시고 반찬을 먹는 것과 나물이나 샐러드를 먼저 드시고 마지막에 밥을 먹는 건 완전히 다른 결과를 만들어요. 똑같은 양을 드셔도 순서만 바꾸면 혈당이 훨씬 안정됩니다. 이건 제가 수십 번 실험으로 확인한 사실이에요. 식사 후엔 바로 눕지 마세요. 20분에서 30분 정도 가볍게 산책하시거나 집안에서 스쿼트를 몇 번 해보세요. 식후 운동은 혈당을 낮추는 가장 확실한 방법이에요. 근육이 당을 에너지로 쓰면서 혈당이 자연스럽게 떨어집니다. 격렬한 운동은 필요 없어요. 그냥 천천히 걷기만 해도 충분합니다. 물도 충분히 드세요. 하루에 1.5리터에서 2리터 정도는 드셔야 해요. 물이 부족하면 혈액이 끈적해지고 혈당 수치도 높게 나옵니다. 음료 대신 보리차나 결명자차를 드시면 더 좋아요. 카페인이 없어서 부담도 없고 혈당에도 영향을 주지 않아요. 혈당 검사도 규칙적으로 하세요. 3개월마다 혈당이랑 당화혈색소 검사를 받으시는 게 좋아요. 혈당은 그날그날 변하지만 당화혈색소는 최근 3개월간의 평균 혈당을 보여줍니다.
이게 5.7 이하면 정상, 5.7에서 6.4면 전단계, 6.5 이상이면 당뇨예요. 이 수치를 정기적으로 확인하시면서 관리하시는 게 중요해요. 가족과 함께 식단을 조정하시는 것도 정말 중요합니다. 혼자서 관리하시는 것보다 가족이 함께하면 지속률이 3배나 높아요. 배우자나 자녀분들께 오늘 배운 내용을 공유하시고 함께 실천해 보세요. 가족이 응원해주면 훨씬 쉽게 습관을 바꿀 수 있어요. 잠도 충분히 주무세요. 수면이 부족하면 스트레스 호르몬이 올라가고 그러면 혈당도 함께 올라갑니다. 하루에 최소 6시간에서 7시간은 주무셔야 해요. 밤에 자주 깨시는 분들은 자기 전에 따뜻한 물로 샤워하시거나 가벼운 스트레칭을 해보세요. 스트레스 관리도 빼놓을 수 없어요. 스트레스를 받으면 코르티솔이라는 호르몬이 나오는데 이게 혈당을 올려요. 그래서 당뇨 환자분들은 마음을 편안하게 유지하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산책하시거나 좋아하는 취미생활을 하시거나 친구들과 이야기 나누는 시간을 가지세요. 술은 가능하면 끊으세요. 알코올은 혈당 조절을 방해하고 간에도 부담을 줍니다. 특히 맥주나 막걸리 같은 곡물주는 당이 많아서 더 위험해요. 꼭 드셔야 한다면 와인을 한 잔 정도, 그것도 일주일에 한두 번 정도만 드세요. 담배도 반드시 끊으셔야 해요. 흡연은 혈관을 수축시키고 당뇨 합병증을 훨씬 빠르게 진행시킵니다. 당뇨 환자분들이 담배까지 피우시면 심혈관 질환 위험이 일반인보다 4배나 높아져요. 금연은 선택이 아니라 필수입니다. 약은 꼭 정해진 시간에 드세요. 아침 약은 아침에, 저녁 약은 저녁에 정확하게 드셔야 해요. 까먹고 안 드시거나 두 번 드시거나 하면 혈당 조절이 불안정해집니다. 알람을 맞춰놓거나 가족분께 챙겨달라고 부탁하세요. 발 관리도 신경 쓰세요. 당뇨 환자분들은 발에 상처가 생기면 잘 낫지 않아요. 매일 발을 씻으시고 상처가 없는지 확인하세요. 신발도 편한 걸 신으시고 맨발로 다니지 마세요. 작은 상처가 큰 문제로 이어질 수 있어요. 정기적으로 안과 검진도 받으세요. 당뇨는 눈에도 영향을 줘요. 당뇨 망막병증이라고 하는데 심하면 실명할 수도 있습니다. 1년에 한 번은 안과에 가서 정밀 검사를 받으시는 게 좋아요. 이런 것들이 다 어렵게 느껴지실 수 있어요. 하지만 하나씩 천천히 습관으로 만들어 가시면 됩니다. 한 번에 다 바꾸려고 하면 부담스러워서 오래 못 가요. 일주일에 하나씩, 한 달에 하나씩 바꿔가시면 됩니다. 그럼 이제 오늘 배운 내용을 어떻게 정리하고 실천할 수 있을지 마무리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을 정리해 드릴게요. 당뇨 환자분들이 절대 먹지 말아야 할 세 가지 음식은 빵과 떡과 면, 흰쌀밥, 그리고 숨은 설탕이었습니다. 이 세 가지가 왜 위험한지, 무엇으로 대체해야 하는지 이제 정확히 아시겠죠? 많은 분들이 밥만 줄이면 혈당이 조절될 거라고 생각하세요. 하지만 실제로는 빵 두 조각이 밥 한 공기보다 더 위험할 수 있어요. 흰쌀밥보다 칼국수 한 그릇이 더 위험하고 믹스커피 세 잔이 밥보다 더 많은 당을 공급할 수 있습니다.
이게 바로 혈당이 안 잡히는 진짜 이유였어요. 잘못 관리하면 어떻게 될까요? 혈당이 계속 높으면 혈관이 망가집니다. 눈도 나빠지고 신장도 손상되고 심혈관 질환 위험도 높아져요. 발에 상처가 나도 잘 낫지 않고 신경도 손상됩니다. 당뇨 합병증은 생각보다 훨씬 무섭고 한번 진행되면 되돌리기 어려워요. 하지만 제대로 관리하면 어떻게 될까요? 혈당이 안정되면 합병증 위험이 확 줄어듭니다. 눈도 건강하게 유지되고 신장도 보호되고 심혈관도 튼튼해져요. 약도 줄일 수 있고 삶의 질도 훨씬 좋아집니다. 제가 만난 분들 중에는 당화혈색소를 정상 범위로 되돌리신 분들도 많아요. 그럼 오늘 당장 무엇을 실천하시면 될까요? 딱 하나만 선택하신다면 믹스커피를 끊으세요. 아침에 드시는 믹스커피 한 잔, 오늘부터 블랙커피나 보리차로 바꿔보세요. 이것만 바꿔도 하루 설탕 섭취량이 20g 이상 줄어듭니다. 일주일만 해보시면 몸이 달라지는 걸 느끼실 거예요. 여러분 중에는 지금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빵도 끊고 밥도 바꾸고 커피도 끊으면 뭘 먹고 살아야 하나. 너무 힘들 것 같다. 맞아요. 처음엔 힘들어요. 하지만 3개월만 참으세요. 3개월 후엔 몸이 완전히 적응하고 오히려 그전으로 돌아가기 싫어지실 거예요. 한 번에 다 바꾸지 마세요. 하나씩 바꾸시면 됩니다. 1주차엔 빵이랑 면을 줄이는 데 집중하세요. 빵 대신 고구마, 면 대신 곤약면으로 바꿔보세요. 2주차엔 흰쌀밥을 현미밥으로 전환해보세요. 처음엔 반반 섞고 점점 현미 비율을 늘리세요. 3주차엔 믹스커피를 끊고 블랙커피나 차로 바꿔보세요. 이 세 단계면 충분합니다. 한 달이면 몸이 적응하기 시작하고 석 달이면 완전히 새로운 습관이 됩니다. 6개월 후엔 혈당 수치가 눈에 띄게 달라지는 걸 확인하실 수 있을 거예요. 댓글로 여러분께 질문 드려요. 세 가지 중에서 어떤 걸 가장 먼저 끊기 시작하실 건가요? 빵과 면을 끊으실 건가요? 흰쌀밥을 현미밥으로 바꾸실 건가요? 아니면 믹스커피를 끊으실 건가요? 한 가지만이라도 오늘부터 시작하신다면 댓글로 선언해 주세요. 저도 응원하겠습니다. 당뇨는 관리의 병입니다. 완치는 어렵지만 조절은 충분히 가능해요. 식단을 되돌리면 몸도 되돌릴 수 있습니다. 약이 여러분을 도와줄 순 있지만 진짜 변화를 만드는 건 결국 여러분의 선택이에요. 오늘 무엇을 먹을지, 어떻게 살아갈지를 결정하는 건 의사도 연구자도 아닌 바로 여러분입니다. 저는 15년간 수백 명의 분들과 함께 식단 실험을 해왔어요. 그분들이 공통적으로 하시는 말씀이 있어요. 진작 알았더라면 좋았을 텐데 왜 아무도 이렇게 구체적으로 알려주지 않았냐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오늘 여러분께 최대한 구체적으로 과학적으로 말씀드렸습니다. 여러분도 박영수님처럼 석 달 만에 혈당을 되돌릴 수 있어요. 64세 남성분처럼 당화혈색소를 1.1이나 낮출 수 있어요. 60세 여성분처럼 공복혈당을 50 이상 떨어뜨릴 수 있습니다.
그분들이 특별해서가 아니에요. 그분들도 처음엔 힘들어 하셨어요. 하지만 포기하지 않고 조금씩 바꿔나갔어요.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 오늘 이 영상을 보신 것만으로도 이미 한 걸음 나아가신 거예요. 이제 실천만 남았어요. 내일 아침 믹스커피 대신 블랙커피 한 잔으로 시작해보세요. 점심엔 칼국수 대신 잡곡밥에 나물 반찬으로 드셔보세요. 저녁엔 식빵 대신 고구마 한 개로 대체해보세요. 이렇게 하루하루 작은 선택을 바꿔가시면 어느새 혈당도 몸도 달라져 있을 겁니다. 저는 여러분이 꼭 건강을 되찾으셨으면 좋겠어요. 당뇨 때문에 포기하지 마세요. 조절할 수 있어요. 관리할 수 있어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연구를 응원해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클릭 하나하나가 더 많은 분들에게 건강정보를 전달하는 힘이 됩니다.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이야기를 들려주세요. 어떤 음식을 가장 끊기 힘드신지, 어떤 부분이 가장 궁금하신지 알려주시면 다음 영상에서 더 자세히 다뤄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여쭤볼게요. 여러분의 현재 공복혈당 수치가 어떻게 되시나요? 그리고 이 영상을 보신 후 한 달 뒤, 두 달 뒤에 혈당이 얼마나 변했는지 꼭 댓글로 알려주세요. 여러분의 변화 스토리가 다른 분들에게 가장 큰 희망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당뇨 환자가 반드시 먹어야 할 5가지 음식을 공개하겠습니다. 혈당을 안정시키는 실제 식단, 어떤 음식을 어떻게 조합해서 드셔야 하는지 구체적으로 알려드릴게요. 궁금하시죠? 구독 눌러두시면 다음 영상 놓치지 않으실 수 있어요. 지금까지 영양대사학연구원 신하연이었습니다. 당뇨는 평생이 아니라 조절의 과학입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내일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